트위터 만우절 장난 모음.
대한민국 양도합니다. 하자는 미세먼지 조금 있고요. DM 제시해주세요.
고려대 조팝나무 식기야.
지방 식기야. 내가 짱이라고 해줬잖아.
너는 누군데 나랑 캐릭터 겹치고 지롤이야.
아무리 배트맨이니 슈퍼맨이니 해도 맨중맨은 쿠팡맨 아닙니까?
맞아요. 로켓 배송장.
CGV 꿀팁. 메가박스 가세요.
아무리 만우절이지만 구글 미친 거 아니냐.
대학원생의 만우절.
만우절 장난 추천받음. 대학원생인데 교수님께 칠만한 스몰 조크 추천받음.
교수님 저 박사과정 하겠습니다.
진짜 나쁜 아이구나.
나이별 만우절 행동.
10대 거짓 고백 반 바꾸기.
20대 교복 입고 대학교 가기.
30대, 20대인 척하기.
나 돼지 아닌 척하기.
우리 둘만의 약속.
땡땡아, 사실 오래전부터 너 좋아했어. 카톡으로 이런 말 하는 거 좀 그렇지만 혹시 너도 괜찮다면 나랑 사귀어 줄래?
아니요.
정색하기는 농담이야, 농담. 오늘 만우절이잖아. 나도 너 별로야.
아, 그렇구나.
너도 만우절인 거 알고 드립친 거지? 센스 좀 있는데? 근데 다른 사람한테 이 얘기는 하지 말자. 우리 둘만의 약속?
만우절날 남고에서 인싸되는 법.
나 남고 다닐 때 친구 A가 만우절에 선글라스랑 모피 입고 가발 쓰고 화장하고 비싸 보이는 핸드백 들고 등교했었는데 수업 시간 도중에 앞문으로 들어와서
여기가 A 내 반 맞습니까?
하고 가성으로 선생님 부르더라. 선생님이 당황해서
예, 그런데요. 맞는데요. 누구시죠?
하셨는데 그 말 듣고 하고 지자리에 앉음.
내 반 맞군요.
하루 동안 A가 우리 학교 스타였음.
흔한 커플의 만우절 카톡.
너 존나 싫어. 만우절?
너 존나 못생겼어. 만우절?
다른 남자 환승할 남자 나오면 바로 갈아탈겨. 만우절?
너 쌩얼 고릴라 같음. 만우절?
너 얼굴 쪽팔려서 카톡이랑 인스타에 안 올림. 만우절 아님. 그냥 헤어져.
응응, 바라던 바. 진짜 근데 나 쪽팔려서 안 올림? 부모님한테 걸리면 혼난다 했잖아.
나이가 몇인데 이지.
응응, 잘 지내.
이응.
좋은 결말.
흐뭇.
편안.